어, 아, 어, 그것도 괜찮네요. 네. 네, 좀 많이 어거지인 면이 없지 않아 있지만, 네, 아름답게 담아가 주시길 바랍니다. 네. 일단 비주얼이 평범하지 않기 때문에 좀 많이 힘듭니다. 예, 우리가 아는 와이프를 통해서 확인을 해봐야겠죠. 예, 평범한 모습. 아,
네, 우선 전작 피고인이 어, 어두운 느낌의 드라마였어서 가지고 어, 밝은 드라마를 한번 하고 싶었어요.
네.
그리고 또한 드라마를 하면서 분명한 메시지가 있어야 하니 음, 양희승 작가님께서 쓰신 글을 통해서 어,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어, 나의 삶이 그리고 지금 내 주변이 얼마나 지금 소중한지에 대해서 한 번쯤 다시 생각해 볼 수 있는 드라마가 아닐까 하는 기대감과 어, 그 드라마를 표현해 보자, 보고자 어, 이 작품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음.
어, 사실 이 드라마 어, 제의가 들어왔을 때, 아는 와이프가 제의가 들어왔을 때 사실 한 번은 제가 거절을 했어요. 왜, 왜 그랬냐면 음, 재밌게는 봤는데 아직은 어, 이런 유부남의 일상 연기를 하기가 좀 부담스럽고 과연 잘할 수 있을까?
오. 어.
내가 잘 표현할 수 있을까? 정말 모두가 공감할 수 있, 있게끔 연기를 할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있었기 때문에 거절을 했다라는 거 분명히 말씀드리고요. <laughs> 그리고 이제 어, 다시 후에 감독님과 작가님 그리고 어, TVN의 제작진 어, 분들께서 저에 대한 애정과 사랑을 보여주셔서 어, 그게 너무 감사해서 그래 한번 해보자. 또 저에겐 또 한 번의 도전이 되었습니다.
음. 아, 그러셨군요. 네.
어, 일단 지금 어, 결혼한 입장에서 어, 누군가의 남편인 입장에서 어, 이 드라마를 봤을 때 사실 이제 뭐 비슷한 부분도 있을 수도 있겠지만 거의 좀 그렇지 않은 부분들도 있어서 사실 공감하는 부분에 있어서 처음에 좀 연구가 필요했어요. 그리고 어, 주변에서 흔히 남자들이 많은 이야기들을 하게 되고 하는데 어, 제가 보통 남자분들께 좀 욕먹는 과라서 음, 사실 좀, 좀 많은 정보도 좀 필요했고 그리고 좀 이해도 필요했습니다. 어, 여타 다른 이야기를 다 떠나서 그냥 저는 결론은 그런 것 같아요. 어, 자의적으로 하게 되든 아니 능동적으로 하게 되든 수동적으로 하게 되든 어, 그 어, 와이프한테 하게 되는 어떤 행위 자체가 어, 제가 현실에서 배려라고 했으면 그 배려가 아닌 어, 강압적으로 하게 되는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뭔가 좀 더 고민을 하게 되고 생각해보면서 연기를 해- 하면서 너무나 재미를 느꼈었고요.
어.
그리고 어, 한편으로는 음, 제가 누군가의 남편으로서 이 드라마를 통해서 어, 드라마 끝날 때까지 어떤 메시지를 사람들에게 전해줘야 될까, 그리고 나 또한도 어, 이 드라마를 통해서 어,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또 성숙되어야 할까에 대해서 항상 지금 의문점을 던지면서 어, 공부하면서 사실 촬영하고 있는 중입니다.
음.
어, 저는 배우를 안 했으면 야구 선수 하고 있었을 것 같아요.
오.
음, 지금도 너무나 야구 보는 게 재밌고 음, 야구 플레이를 어, 어떤 팀에 들어가서도 해보고 싶은데 사회인 야구단 같은 경우 그런데 사실 그렇게 하면 일주일에 하루는 음, 집에서 나와야 될 것 같아서 어, 가정생활에 좀 이렇게 좀 어, 조금씩 여유 있는 시간을 가족과 못 보낼 것 같아서 야구를 못 하고는 있지만 배우를 안 했으면 야구 선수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음. 와, 네.
음.